안녕하세요, 쿠리파파입니다. 모두들 슬렌더맨에 대해서는 잘 아시죠? 쿠리파파도 슬렌더맨에 관한 영상을 여러 개 올렸었습니다. 슬렌더맨과 에이전트 스칼렛, 그리고 슬렌더맨 ARG라는 대체가상 현실게임 영상, 어설펐지만 많은 사랑을 받은 영상들인데요. 그런데 여러분, 슬렌더맨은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오늘은 슬렌더맨과 그의 가족들, 슬렌더맨 패밀리에 대해서 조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렌더맨의 형제들. 첫째, 슬렌더맨. 슬렌더맨의 키는 약 2.5m에서 3m로 추정됩니다. 외형적인 특징은 얼굴이 없고 검은색 양복을 주로 입고 다니고 등에서 나오는 대략 6개에서 8개의 촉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원피스의 고무인간 루피처럼 팔이 늘어나는 능력이 있다고도 합니다. 그리고 가장 무시무시한 순간이동 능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반경 1km 이내에서만 순간이동을 할 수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주로 어린 여자아이들을 홀려서 잡아먹는 괴물로 알려져 있으나 아직 정확하게 알려진 바는 없습니다. 아이들의 영혼을 갉아먹고 육체는 노예처럼 부린다는 얘기도 있는데 아직 무엇 하나 정확히 밝혀진 것은 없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소개할 슬렌더맨 형제들을 보신다면 슬렌더맨은 다소 평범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둘째, 오펜더맨. 오펜더맨의 키는 슬렌더맨과 비슷한 2.5m에서 3m로 추정됩니다. 오펜더맨은 슬렌더맨과는 다르게 입이 있으며 중절모와 부츠, 트렌치코트를 입고 다닙니다. 특이하게도 이 녀석은 촉수의 색깔이 하얀색입니다. 여러 면에서 오펜더맨은 슬렌더맨보다 더 위험한 존재입니다. 오펜더맨의 full name은 Sexuality Offenderman입니다. 그냥 한마디로 변태 범죄자입니다. 바바리 코트 안에 아무것도 안 입고 다니는 거 보면 변태가 확실합니다. 장미를 들고 다니면서 장미를 아무 곳에나 떨어뜨린 뒤에 그 장미를 주운 사람에게 변태짓을 한다고 합니다. 만약 정체 모를 장미가 바닥에 떨어져 있다면 절대 줍지 마세요. 그리고 그냥 가던 길 가시길 바랍니다. 셋째, 트렌더맨. 트렌더맨의 키는 약 1.9m에서 2.2m로 추정되며 이름에서도 느껴지듯이 패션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행에 민감해서 자기 옷은 직접 만들어서 입고 다닌다고 합니다. 특이하게도 트렌더맨은 촉수가 없습니다. 트렌더맨은 사람이 많은 장소를 좋아해서 사람들이 많은 쇼핑몰에서 마네킹인 척하고 서 있는 걸 즐긴다고 하는데요. 눈이 없는 것이 콤플렉스여서 안경을 쓰는 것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만약 쇼핑몰에서 다른 마네킹들보다 더 큰 마네킹이 있다면 트렌더맨일지도 모릅니다. 아직까지 인간을 공격했다는 소문은 없습니다.
넷째, 스플렌더맨. 스플렌더맨의 키는 약 3m에서 3.2m로 추정됩니다. 막내이지만 슬렌더 형제들 중에 가장 키가 큽니다. 특이한 점은 형제들 중 유일하게 눈과 입이 있습니다. 스플렌더라는 단어에서도 알 수 있듯이 무지개 땡땡이 무늬 슈트를 즐겨 입는 등 화려한 의상을 좋아합니다. 심지어 촉수마저도 방울로 장식할 정도니 말 다했죠? 스플렌더맨의 가장 큰 특징은 어린아이를 무척이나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좋아하는 인형, 사탕, 풍선 등을 항상 가지고 다니며 친절하기까지 하다고 합니다. 또한 아이들이 싫어하는 술, 담배 등은 절대로 안 한다고 하는데요. 오, 훌륭한데요? 하지만 지금까지 본 사실들로만 봤을 때 스플렌더맨은 그렇게 위험한 존재는 아닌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을 괴롭히는 어른들을 보면 흑화해서 엄청난 응징을 가한다고 전해집니다. 슬렌더맨의 아버지. 이 영상은 슬렌더맨으로 추정되는 괴생물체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슬렌더맨보다 2배에서 3배 정도로 큰 모습인데요. 못해도 키가 8m에서 10m가량은 되어 보입니다. 아마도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었던 슬렌더맨은 슬렌더맨의 아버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슬렌더맨의 아버지는 이런 모습으로 묘사되곤 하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슬렌더맨도 아버지 앞에서는 그냥 꼬꼬마 어린애로밖에 안 보입니다. 슬렌더맨의 아버지에 대해서 아직까지 정확하게 알려진 정보가 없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그가 슬렌더맨보다 더 무섭고 난폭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슬렌더맨의 어머니, 슬렌더족의 여성으로 슬렌더리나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키는 약 2.4m에서 2.5m로 추정되며 팔척 귀신과 더불어 장신 여자 귀신계의 라이벌 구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슬렌더리나라는 게임에서 눈과 입이 있는 형태로 묘사가 되는데요. 실제로는 슬렌더맨과 같이 얼굴 형태가 없는 것이 본 모습이라고 전해집니다. 슬렌더맨의 가족 이외에도 여러 특징을 가진 슬렌더족들이 있지만 아직까지 알려진 정보가 너무 없습니다. 정보가 수집되는 대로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쿠리파파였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